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가 큰 도전에 직면하고 있으며 독재자들이 영향력을 확대해 자신들의 억압적 정책을 정당화하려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구일 전 세계 약 백십 개국 정부와 시민사회가 참여해 화상으로 진행되는 민주주의 정상회의의 모두 발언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가 우려스러운 도전에 직면한 상황이라며 민주주의를 강화하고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각국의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This storm is an inflection point in our history. The choices we make in my view in the next, next month are going to fundamentally determine multi-lateral efforts for international public interest media to sustain independent media around the world.
특히 중국과 러시아 등 외부 세계의 독재자들은 전 세계에 영향력을 확대하고 힘을 키워 자신들의 억압적 정책을 정당화하려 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민주 국가들이 공유하고 있는 헌신은 민주주의를 강화하고 독재를 물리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러면서 민주진영의 세계적 공동체로서 각국은 하나로 통합된 가치를 수호해야 한다면서 우리는 정의와 법치, 의사표현과 집회, 언론, 종교의 자유 등 모든 종류의 자유와 개인의 인권을 존중하고 지켜나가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견제 역량이 지난해에 비해 크게 강화됐으며 한국, 일본과의 동맹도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다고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밝혔습니다. 또 국방부 고위관리는 북한 위협 등 역내 도전이 진화함에 따라 미국과 한국의 대응도 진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팔 일 미국 국방 전문 매체 디펜스원이 주최한 화상대담에 참석해 미국은 중국이 제기하는 여러 도전에 맞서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동맹국들과의 공조가 더 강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설리번 보좌관은 미국이 일 년 전보다 더 강력한 위치에서 중국을 상대하고 있느냐는 질문에 그렇다고 답하면서 동맹 파트너 국가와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Many of our allies, alliances and partnerships around the world were frayed. They are now solid, and are, there's increasing alignment on the various challenges that China poses. The president has welcomed the president of, of Korea and the prime minister of Japan to the White House, and those alliances are at their strongest point that they've been in in many years.
설리번 보좌관은 또 인도태평양 지역의 동맹협의체인 쿼드가 정상 차원으로 강화되고 역내 집단적 역량을 강화할 미국, 영국, 호주의 새 안보협의체 오커스가 출범한 사실도 언급하면서 미국의 대중국 역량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이 중국과 협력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는 아니라면서 기후 위기를 포함해 이란 핵협상 등 역내 안보 현안 등에서 중국과 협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설리번 보좌관은 이어 구일부터 백십 개국 정상과 지도자들이 참여하는 민주주의 정상회의의 의미도 강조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가 중국, 이란, 러시아 등 주요 독재 국가와 구별되는 점은 자체 비판과 수정 그리고 개선 능력이며 이것이 장기적으로 민주주의가 결국 승리하는 근본적인 이유라는 것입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 참석한 콜린 칼 국방부 정책 담당 차관은 최근 미국과 한국의 새 작전계획 수립과 관련한 질문을 받고 북한 위협 등 역내 도전이 진화함에 따라 미국과 한국의 대응도 달라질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Our planning with uh, South Korea is robust uh, and continues to evolve given the Uh, you know, the evolution of the threat posed uh, by North Korea, uh, as well, frankly, as other challenges uh, in the region.
앞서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은 지난 이일 서울에서 열린 서욱 한국 국방장관과의 연례 안보협의회에서 북한의 위협을 보다 효과적으로 억제하기 위한 새로운 작전계획 수립에 합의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박형주입니다.
미국 공화당 하원의원 서른다섯 명이 바이든 행정부에 한국전쟁 종전선언을 반대한다는 내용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북한 정권의 완전한 비핵화와 기본적인 인권 존중에 대한 진전 없이 일방적인 종전선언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한국 문재인 정부가 적극 추진하고 있는 종전선언에 대한 미국 의원들의 공식적인 반대 표명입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연방 하원의 캘리포니아주 출신 영김 하원 의원과 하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인 마이클 맥카울 의원 등 서른다섯 명의 공화당 의원들이 칠 일 잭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에게 보낸 공개 서한입니다. 의원들은 서한에서 한국전쟁 종전선언은 평화 증진보다 한반도 안보를 심각히 훼손하고 불안정을 야기할 것이라는 데 상당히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먼저 북한은 종전선언에 관심을 보이지 않으면서 평화를 위한 대화 전에 제재 완화가 최우선 순위가 돼야 한다는 입장을 보여왔고 제재 회피를 위한 불법 활동에 계속 관여하는 등 미국과 한국, 유엔과의 합의를 반복적으로 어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시기상조의 평화협정은 북한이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할 구실을 줄 것이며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전에 주한미군 철수를 고려할 문을 열어두는 것은 미국 국가안보에 재앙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통합 억지력을 훼손하며 수천만의 미국과 한국, 일본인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의원들은 그러면서 적대 행위 종식을 선언하는 건 북한이 핵무기고를 제거하고 인권 기록에 대한 검증 가능한 개선을 보여준 뒤 포괄적이고 장기적인 대북 대화의 정점에서 이뤄져야 한다고 지적하면서 불확실한 결말과 전략으로 대화를 개시하려는 시도로 제공돼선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또 북한이 잠재적인 완전한 비핵화 약속을 충실히 이행하고 불법 활동을 중단하며 인권 기록을 개선할 것이라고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조건들이 성결될 때까지 바이든 행정부는 적대 행위 종식 선언 요구를 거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국계인 영김 의원이 주도한 이 서한에는 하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인 마이클 맥카울 의원을 비롯해 공화당 중진인 크리스 스미스 의원, 스티브 차봇 의원, 그리고 캘리포니아주의 또 다른 한국계 의원인 미셸 실틸 의원 등이 서명했습니다. 서한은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과 성김 대북 특별대표 앞으로도 발송됐습니다. 이번 서한은 최근 한국의 문재인 정부가 종전선언을 적극 추진하면서 바이든 행정부와 계속 논의를 벌이는 가운데 보내진 것으로 미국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반대 목소리를 낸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반면에 앞서 민주당 내 일부 진보 성향 하원 의원들은 바이든 행정부 들어 북한과의 종전선언을 촉구하며 공개 서한을 보냈었습니다. 하원 외교위 아태소위원장인 민주당 아미베라 의원은 그러나 최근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종전선언은 북한의 구체적 비핵화 조치가 연계돼야 한다는 것이 의회 내 전반적인 인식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But can we start laying down the framework? So, you know, I wouldn't jump straight to um, peace treaty. I would start laying out those measures that allow us to move forward. And again, I, I think the, the Biden administration is taking a careful, measured approach. Any declaration like that has to be part of a, a longer, broader conversation and so forth.
북한의 비핵화와 연계하지 않는 한국전쟁 종전선언에 대한 의회 내 반대 입장은 전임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시절부터 소수 진보 세력을 제외하곤 민주당 주류 세력과 공화당 사이에 지속적으로 이어져온 초당적인 입장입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가 크리스토퍼 그레디 미국 합참차장 지명자에 대한 인준청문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레디 지명자는 향후 북한 등 새로운 침략자들과의 싸움에서 경쟁적 군수 능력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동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크리스토퍼 그레디 미국 합참차장 지명자는 팔 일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 인준청문회에 출석해 북한 등 새로운 적에 대비한 전투력 강화에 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레디 지명자는 미국이 북한 등 새로운 침략자와의 향후 전투에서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선 군수 지원 능력을 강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I think uh, contested logistics is an incredibly important part of uh, our theory of the fight going forward. I think that's why we recognize that it is one of the four pillars of the new joint warfighting construct. And so contested logistics,
그레디 지명자는 이어 군수 능력 확보가 전쟁의 성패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한다면서 한국 등 역내에서 벌어지는 전투 상황에서 미군이 능력을 원활히 발휘할 수 있는 군수 지원 성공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whether it allows us to fight in, uh, uh, in, in, in Korea or in the Indo-Pacific or, or even in Europe, um, is, uh, is going to be incredibly important to what we do. We're pretty good at logistics, but there's room to improve.
그레디 지명자는 지난주 상원 군사위원회 인준청문회에 앞서 제출한 서면 답변을 통해서도 북한의 위협에 대한 방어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그레디 지명자는 서면 답변에서 북한의 미사일 위협을 억제하고 이에 대응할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히고 북한 위협에 대한 방어 역량 강화를 위해 역내 상호 운용성과 연합 미사일 방어 역량 개선을 추구하고 새로운 역량을 채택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레디 지명자는 또 북한의 제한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의 위협으로부터 미국 본토를 보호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차세대 요격기를 배치하고 향후 실험을 추진하기로 한 국방부 결정뿐 아니라 기존의 지상 배치 미사일 방어체계의 효율성 증진을 위해 진행 중인 노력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미한 동맹이 지난 칠십 년간 동북아시아 안보와 미국 국가안보의 핵심 축이었으며 북한의 위협을 성공적으로 억제해왔다고 평가하고 역내 잠재적 긴장을 관리하는 데 필수적 역할을 하면서 집단적 안보를 강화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레디 지명자는 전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절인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 해군 함대 전력사령관 겸 해군 북부사령관과 전략사령관을 역임해왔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박동정입니다.
And their ability to maintain that system.
북한이 지난 구월부터 십일월 사이 영변 오 메가와트 원자로 냉각시설에서 온수를 배출한 정황이 포착됐으며 이를 통해 핵무기용 플루토늄을 추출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미국의 민간 연구단체가 밝혔습니다. 미국의 민간 연구단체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의 북한 전문 사이트 분단을 넘어서는 팔 일 지난 구월과 십일월 사이 영변 핵시설 일대를 찍은 열적외선 사진을 공개하고 이 기간에 영변 핵시설 인근 구룡강의 수온이 주변과 비교해 사 도가량 차이가 나는 등 지속적으로 온수가 방류되고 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방류 온수 가운데 가장 따뜻한 물의 온도가 원자로 배출구에서 관측됐다면서 이는 영변 핵시설에 오 메가와트 원자로가 가동되고 있다는 명백하고 결정적인 증거라고 강조하고 여기서 확보한 폐연료봉이 플루토늄 생산을 위해 인근 방사화학 연구실로 보내졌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앞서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의 라파엘 그로시 사무총장도 지난달 아이에이이에이 정기이사회에서 북한의 핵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감시한 결과 영변 핵시설에서 오 메가와트 원자로 가동과 일치하는 정황들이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의 북한인권단체가 한국 정부의 탈북민 강제북송 사건 관계자들을 고발한 사건을 검찰이 각하한 데 대해 위헌적인 처사라며 항소했습니다.
북한인권단체인 사단법인 물망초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한국 정부가 탈북한 북한 선원 두 명을 판문점을 통해 강제 북송시킨 사건과 관련해 서훈 국가안보실장과 정의용 외교부 장관, 정경두 전 국방부 장관, 김연철 전 통일부 장관 등에 대한 고발 항고장을 구일 오전 서울지방검찰청에 접수했습니다. 물망초는 검찰이 고발인 조사도 하지 않고 만 이 년이 지나서야 모든 피고발인들에 대한 고발을 각하 결정했다고 통보했다면서 탈북 어부 두 명을 강제 북송시킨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이들을 제물로 바친 것으로 헌법을 수호해야 할 검찰이 고발인 조사조차 하지 않고 반인도적 범죄를 저지른 이들의 책임을 묻지 않는 것은 위헌적 처사라고 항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앞서 물망초는 지난해 십일월 서훈 당시 국정원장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등 사건 관련자들을 살인방조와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으며 검찰은 탈북 어부의 귀순 의사에 진정성이 없으며 북한 이탈주민 보호법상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이유로 사건 관련자 네 명에 대한 고발을 지난달 십이일 각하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